아침입니다. 이제 이유식 세 끼를 <laughs> 하고 있어가지고 아침에 수유 대신에 이렇게 이유식을 시작하고 있는데, 지난번에는 아마 해나가 감기에도 걸렸었고 그래서 컨디션 난조로 좀 이유식 세 끼가 <laughs> 잘 안 되지 않았나 싶어서 그 후에 계속 이렇게 진행하고 있었는데 아침에도 잘 먹어줘서 이렇게 아침 이유식도 이유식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부지런히 이유식을 먹고 준비를 해서 나가야 해요. 왜냐? 해나 대망의 어린이집 가는 날이에요. 해나, 어린이집 가는 날이에요? 이제 제 복직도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 천천히 적응시키려고 이제 한 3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서 천천히 천천히 적응을 시키려고 지금 이제 어린이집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제 첫 등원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일단 오늘 부지런히 준비를 해서 어린이집에 가려고 합니다. 우와, 우리 해나 다 컸다. 근데 이유식 세 끼를 이렇게 하면서 해나가 분유를 너무 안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래도 되나 싶기는 한데 <laughs> 500도 안 되게 먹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먹어도 되나 고민이 되지만, 근데 이유식으로 양을 채우니까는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유식 세 끼를 시작하면서 만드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금방 없어지고 금방 또 만들어야 되고 이래서 약간 한계를 느낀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시판 이유식을 한 달만 딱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차피 해나가 어린이집 가면은 어린이집에서는 그 유아식을 먹이잖아요. 식판에 이렇게 밥, 국, 뭐 반찬 이렇게 해서 먹이니까 그거에 맞춰서 천천히 적응해 나가려면 집에서 먼저 유아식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한 달 정도만 딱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자, 해나는 어머! 던지면 어떡해요. 아, 나왔습니다. 드디어 첫 등원. <laughs> 그래도 오늘은 엄마랑 한 시간을 놀다가 올 거라서 헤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해나의 첫 등원이니까 어린이집 가방에는 오늘 기저귀랑 물티슈, 물병만 이렇게 물병만 챙겨서 나왔습니다. 어차피 한 시간만 있는 거고 하니까는 <laughs> 간단하게 챙겨서 나왔고 일단 등원을 하러 갑시다. 고고. 어린이집 다 왔습니다. 드디어. 와, 그때 오리엔테이션 왔을 때는 막 선생님들한테 자기가 먼저 다가가고 막 이러기는 해서 와, 새로운 모습을 보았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린이집 들어가 볼게요. 어린이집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어린이집 안에서는 일단 촬영이 좀 힘들어서 일단 영상은 못 찍었고요. 아주 잘 놀고 거기 막 선생님들 품 안에서도 안겨가지고 놀고 막 거기 장난감들도 스스로 꺼내서 이것저것 다 탐색을 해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잘 놀았다. <laughs> 걱정했던 것보다 엄청 잘 놀았다. 요 근처에서 신랑을 만나기로 했는데 일단 신랑 만나서 해나는 분유를 먹으면서 가려고 합니다. 안녕. 아빠다, 아빠다. 아빠다. 신랑 만났지롱. 신랑 만났습니다. 신랑이 <laughs> 해나 분유 들고 왔어요. 그래서 <laughs> 해나는 분유를 먹으며 오늘 너무 더운 관계로 시장을 잠깐 돌까 했지만 못 가겠어. 일단은
집에 갈 겁니다.
집에 가자. <laughs> 시원하지 집? <laughs> 어?
아니, 안 시원하지.
왜?
나 운동할 때도 에어컨 끄고 했고 지금 창문 다 열어놨는데.
에어컨 껐어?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아, 시원하게 해야지, 시원하게.
아, 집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왜 시원하게 해야 되는 거야?
오빠 있잖아.
아니, 나오면은 꺼야 됐잖아, 어쨌든.
안 끌려고 그랬지. 이거 잠깐 나오는데.
아, 그래? 김연아 진짜 손도 안 잡고 먹네.
<laughs>
진짜 자는데 지금 살짝?
아, 졸려.
얼마나 잘 놀았으면은 자는 거야.
엄청 힘들었어.
뭐하고 놀았어?
해나 막 책도 읽고 고리 아니 해나 혼자서
선생님이랑? 엄마랑?
고리도 끼우고 미끄럼틀도 살짝 타보고 다른 반 언니 오빠들이랑도 인사하고 그리고 막 그 같은 반 별린반의 친구가 <laughs> 아니 그 여자애 친구 남자애가 해나한테 자꾸 장난감을 갖다 주는 거야.
응. 어, 그 친구. 또 다른 친구 있어? 어.
<laughs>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이미 플러팅이 들어왔어?
<laughs> 근데 그 갖다 주는 애가 원래는 그 다른 여자애한테 맨날 그렇게 했었대.
응. 어.
근데 갑자기 해나로 바뀐 거야 그게.
아, 야, 너 말고도 얘도 있다 이러면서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엄청 웃어가지고
그 남자애가 야, 나 너 말고도 얘도 있으니까 어, 잘해 뭐 이런 거네 지금.
<laughs> 그래서 막 해나한테 계속 다른 장난감 막 이것저것 갖다 주는데 해나는 귀찮아.
어.
그게 너무 귀찮은 거야.
<laughs>
<laughs> 거들떠도 안 봐. <laughs> 그래가지고 해나는 my way. 나의 갈 길을 가겠다.
또 하나 성격 나왔네.
<laughs> 전혀. 그래가지고 뭐 재밌게 잘 놀았다.
첫 어린이집 등원했는데 재밌게 잘 놀았으면 됐지 뭐.
잘 놀았다.
와, 씨.
일단 갑시다 집에.
네, 고생했어요.
예. 지금 해나는 자고 저희는 간만에 진짜 편히 밥을 먹었다, 그치?
그치? 우리 둘이 오부티.
그니까 <clears throat> 당장 샀습니다. 너무 더워요. <laughs> 이제 어린이집을 등원하고 하원할 때 보니까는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해나가 계속 땀을 많이 흘리더라고요.
아우.
그래서
등이 메쉬 소재인데도 땀을 엄청 흘리던데.
뭔가 메쉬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흘려서 선풍기를 사봤습니다. 제발 해나의 땀을 식혀주길 바라면서. 저는 쉐베베 유모차 선풍기이고 한번 풀어볼게요.
저는 쉐빗이라고 하는 이 귀요미한 토끼 선풍기로 샀어요. 일단 저는 요즘 유행하는 문어발은 좀 고정이 많이 안 된다는 후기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클립형으로 샀고요. 클립형 중에서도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캐릭터가 붙어있는 <laughs> 거를 놓칠 순 없었다. <laughs> 그래서 이 귀여운 걸로 샀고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클립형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탁상형으로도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활용도가 더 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샀고, 얘는 이게 된대요. 이게 360도 회전 이렇게 세로로도 되고 이것도 돼요. 이렇게 가로로, 아니 이렇게 이렇게 그거 보이나? 이렇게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이 각도 조절이 굉장히 폭이 넓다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샀고요. 심플하게 구성은 이 충전잭, 사용 방법 끝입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되고요. 이 버튼 하나로 다 된대요. 이 버튼 하나로 슉슉슉슉. 오! 자, 3단계. 오! 시원하다.
지금 에어컨 앞에 있으니까 시원하지.
아. <laughs> 이렇게 해서 간단합니다. 작동 방법은 충전 방법도 요 잭 하나 딱 정말 심플하게 만들었군요. 그래서 이제 해나 유모차 끌고 유아차 끌고 나갈 때마다 이 선풍기는 꼭 필수로 갖고 나가려고 합니다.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
지금은 이유식 두 번째 타임. 근데 저 꼴을 먹네요. 아니, 저 꼴을 먹어?
아니, 아까 전에 시작할 때 되게 잠결에 얌전해 있었단 말이야?
점점 점점
잠이 깨더니 막 온몸으로 먹네?
이상해져요.
아, 아, 응.
와, 설거지 끝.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해나도 와 해준 거야?
네. 아.
아니 진짜 아침도 마찬가지지만
해나. 디도도도 디도도도.
떨어진 거 자기가 주워서 입에다 넣었어.
엄마 너무 슬픈데 해나야? 맞아? 그런 거야? 아. 우와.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해나야. 맞아? <laughs> 아.
아.
해나 냠냠.
아.
똑똑. 똑똑. 아이, 똑똑. 해나 똑똑. 이게 똑똑이야, 해나야? 응, 똑똑. 똑똑.
아직 이만큼 남았어.
발에도, 밥, 팩 해줘, 팩. 피부에 양보해봐.
박은혜가 항상 얘기하는 이건 돈 주고 산 건데 남기면 아까운데.
어쩔 수 없지. 아까운 거.
발가락도 집어넣어 입에다가?
엄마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엄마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좋은 날이 올 거야. 곧 좋은 날이 오겠지. 요즘 뭐든지 잡고 일어서고 잡고 걷고 그리고 진짜 매의 눈으로 보면 한 5초 정도는 서 있는 것 같아요. 저 손을 놓고도 한 5초 정도는 서 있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렇지? 그치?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오오오오. 그렇지? 엄마 와. 엄마 손.
아빠 간다. 엄마랑 잘 놀고 있어.
아빠 간대, 해나야. 아빠 빠빠이 해주러 가자. 아빠 출근 잘하고 오세요. 해나 기저귀 값도 많이 벌어오시고요. 해나 이제 먹는 것도 많아졌으니까 돈도 많이 벌어오세요. <laughs> 그치, 해나야? 응. 해봐. 다시 해봐.
화났어? 해나 마음대로 안 돼서 화났어? 요즘 저렇게 화를 내더라고요. 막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물건을 던지거나 막 물건을 이렇게 쿵쿵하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가지고 아, 오, 잘했어요. 아, 진짜 감정 표현을 다 할 줄 안다는 게 참 신기하고, 저는 어이구, 저 봐봐, 저 봐봐, 또, 또, 또. 왜 그럴까? 우리 아이는 왜 이럴까? 하루에도 수십 번을 생각하고 의문을 가집니다. 우리 아이는 왜 이럴까? 갑자기 왜 이럴까? 또 왜 그럴까? 지금은 또 왜 그럴까? 아까는 그랬는데 지금은 또 왜 이럴까? 다 저와 같은 마음이지 않으신가요? 하여튼 그렇다! <laughs> 또 이렇게 놀다 보면 시간이 훅 갑니다. 지금 밥 먹을 때가 됐는데 아직도 안 일어나요. 그래서 일단은 소음을 일으키면서 조심조심히 깨워보려고 합니다. 저도 저녁을 먹으려고요. 오늘 저녁은 간단히 시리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Yes. 응? 엄마, 이리 와. 밥 먹을까요? 자, 해나는 지금 거의 한 2시간? 2시간을 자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컨디션은 좋은데 지금 물을 안 먹겠다는 거 보니 <laughs> 또 그런가? 안녕. 안 뜨거. 응. 어때? 맛있지? 오늘은 아까 데웠던 거 한우 불고기. 한우 불고기 해나야 정말 정말 맛있어 보인다. 우와, 어때 해나야? 맛있지?
냄새부터가 맛있어. <laughs> 아니 이제 해나가 진짜 돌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돌잔치도 막 준비하려 막 정신이 없어요. 다른 거는 다 끝났고 이제 그 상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한테 드리는 선물들, 이제 선물들만 준비를 하면 되는 상태예요. 나머지들은 준비를 거의 다 했고요. 이제 진짜 선물들만 이제 준비를 해서 포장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와, 시간이 빠르면서 느리게 간 것 같은 느낌? 아니야, 느리면서 빠르게 갔나? 하여튼 그런 느낌으로 <laughs> 벌써 돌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씻고 왔는데요. <laughs> 오늘 이 혼자 육아의 하루는 참 길습니다. 길습니다. 길. 아, 예뻐요. 아, 예뻐요. 또 이렇게 놀다 보면 막수 시간이 오겠죠? 자, 다 됐습니다. 우! 해놨고 여기 있네. 여기다 끼워주세요. 오! 우와! <laughs> 우와! 해나야. 오, 그치? 눌러. 다 했어, 다 했어. 다 왔잖아. 그래, 거기야, 거기. 눌러. 다 왔어, 해나야. 눌러, 눌러, 눌러. <laughs> 잘했어요. 여기도 있네. 응. 옳지. 또 눌러, 눌러. 옳지. 또 끼워, 끼워. 이야. 근데 되게 신기한 게요. 지금 집에서도 이거 가지고 놀잖아요. 근데 어린이집 가니까는 요거랑 비슷한 놀잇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기둥에다가 이렇게 끼우는 거. 그래서 해나가 이 장난감 거기 어린이집에서도 되게 친숙하게 잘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도 엄청 막 집중해가지고 이렇게 막 끼우는 모습이었는데, 이거 손을 놔야지. 놔야지 들어가지. 그렇지. 눌러. 이렇게 눌러. 그치? 아이, 잘했어요. 굿잡. 또 넣어.
응? 어? 부딪혔다. 8시 반, 9시가 다 돼가고 있지만 잘 생각이 1도 없는 김혜나입니다. 한 6시 넘어서 일어나가지고 지금 안 잘 것 같긴 한데 한 10시도 넘어서 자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요. 이유식을 세 끼를 시작한 뒤로 뭔가 시간 패턴이나 이런 게 확 너무 다 달라져 버려가지고 계속 이렇게 <laughs> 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은 찾아가 봐야겠죠, 다시. 그래도 지난번처럼 막 이유식을 거부하면서 울거나 그러진 않아서 일단은 요 패턴대로 한번 쭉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직 저는 이대로 1시간 반이나 더 놀아야 되는 게 문제예요. 육퇴가 너무 늦어지고 있어요. 너무 슬퍼요, 여러분들. 응? 엄마 아무 말도 안 했다. 사랑한다고. <laughs> 바이바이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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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이. 넘어오지 마세요. 아직도 밤이 길어요. 너무 무서워요.